안녕 친구들, 오늘 팔월 십오일 토요일 큐티아이 시작할게요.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유치부 친구들과 큐티아이를 하려고 합니다. 하나님 말씀 잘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말씀은 이사야 이십칠 장 십이 절이에요. 같이 읽어볼까요? 그날이 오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유프라테스 강에서 이집트의 시내에 이르기까지 겨에서 알곡을 골라내듯 모으실 것이다. 이스라엘 자손들아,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찾아 모으실 것이다. 이사야 이십칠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에서 잠시 쫓아내실 거예요. 하지만 그들이 다시 잘못을 뉘우치면 하나님은 그 땅에 돌아오게 하실 거예요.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께서는 겨에서 알곡을 골라내듯 믿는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셨어요. 그럼 부모님과 함께 콩 옮기기 게임을 해볼까요? 준비물은 접시와 나무젓가락, 그리고 콩이 필요해요. 선생님은 콩 대신 콩 모양 젤리를 준비했어요. 준비가 아직 안 된 친구들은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부모님과 같이 준비한 다음 동영상을 다시 틀어주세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그럼 선생님과 함께 콩을 옮겨볼까요? 선생님은 노란색 콩을 옮겨볼게요. 친구들은 마음에 드는 콩 다섯 개를 옮겨주세요. 그럼 옮겨볼까요? 젓가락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손으로 집어도 좋아요. 콩은 동글동글하고 미끄러워서 아마 옮기기 힘들 거예요. 하지만 열심히 옮겨볼까요?
친구들 다 옮겼나요? 정말 잘했어요. 모두 콩 옮기기 게임 재밌게 다 하셨나요? 이렇게 콩을 옮기는 게 어려운 것처럼 믿음을 지키는 것도 어려워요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지키는 친구들을 선택하여 큰 일을 이루신다고 하셨어요. 그럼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로 큐티아이를 마칠게요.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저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다음 주에는 어떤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실까요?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